스윕 또는 립스루로 불리는 이 기술은 트리플쓰렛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는 가장 간결한 돌파 기술입니다. 공을 무릎 아래로 강하게 스윙하는 동작은 낮은 자세로 어깨를 밀어넣고 자연스럽게 몸으로 공을 보호합니다. 축발의 반대 방향으로 들어가는 오픈 스텝 방식과 축발이 놓인 방향으로 들어가는 크로스 스텝 방식이 있습니다. 공은 양 옆구리 또는 양 무릎 사이에 두어 항시 공을 보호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공을 무릎 아래로 강하게 스윙하면서 수비자의 옆구리를 어깨로 친다는 느낌으로 첫 스텝을 길게 뻗어줍니다. 립스루를 통해 어깨를 밀어넣고 나면 빠르게 도움 수비 spot을 확인하여 그 다음 decision을 내릴 수 있어야 합니다. Paint zone이 비어있다면 레이업 또는 floater로 마무리하고 도움 수비가 이미 들어와 있거나 help를 준비하고 있다면 빠르게 빈 곳으로 패스합니다. 만약 수비 손이 실린더를 침범하거나 몸에 접촉한다면 립스루 도중 팔을 걸어 올려 파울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룰 개정으로 인해 더 이상 자유투를 얻을 수는 없지만 hand checking 경고의 용도로 효과적입니다.